아, 제 파트너입니다. <laughs> 예, 안녕하세요. 루비 디렉터, 이그제큐티브 루비 디렉터 안순정입니다. 아, 제가 지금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20분이래요. 제가 1시간짜리 PT를 만들어 왔는데 20분 안에 제 말에 오토바이를 달아서 다다다다다 가야 될 정도로 열심히 할 텐데 제가 오늘 지금 몇 월이에요? 3월이죠. 3월은 봄이잖아요. 그쵸? 제가 봄을 맞이해서 원래 꽃을 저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근데 프리지아 꽃을 선물 받았어요. 그랬더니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식탁에 딱 꽂아놨더니 또 한 번 또 꽃을 받았어요. 근데 튤립을 받았는데 혹시 다이아몬드 튤립 있는 거 아세요? 모르시죠? 찾아보세요, 인터넷. <laughs> 그래서 다이아몬드 튤립을 또 선물을 받았어요. 그거를 식탁에 꽂아놓으니까 그 마음이 딱 10송이거든요. 느낌에 내가 다이아몬드를 간 것 같아. <laughs> 그 정도로 좋은데 봄은 만물이 소생하는 그런 달이잖아요. 그쵸? 그런 계절인데 우리 여기 계신 리더분님들도 이렇게 늦게까지 남아서 이렇게 강의를 들으시는 거는 성공으로 가기 위해서 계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만물이 소생하듯이 유사나로 모두 소생할 수 있도록 제가 이번에 주제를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성공을 위한 황금법칙. 내용 어떠세요? 좋죠? 예, 빨리 가야 되니까 뭐예요? 성공하고 싶으신 분 손 들어보세요. 그죠? 다 성공하고 싶으시죠? 성공은 게임하고 같아요. 결과의 법칙이라고 해서 모든 경우의 수의 결과가 따르면서 그 다음에 거기에 따른 법칙이 이렇게 생기거든요. 그래서 성공은 게임과 똑같다. 더 많은 게임을 할수록 이기는 횟수 또한 많아지겠죠. 그리고 이기는 횟수가 많아질수록 앞으로 더 성공적인 게임을 할 수 있다. 우리 프로게이머들도 보면 항상 이기진 않지만 계속해서 열심히 연습하면은 이기고 또 이기고 계속 이기게 되면서 프로게이머까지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억대 연봉을 받더라고요. 그래서 유사나 사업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저희가 사람을 제일 중요한 게 명단이죠. 그래서 사람을 많이 만나야 되는데 만나면 만날수록 제가 스킬이 늘어나고 스킬이 늘어나면 결과가 어때요? 좋겠죠. 예, 그 정도로 성공은 게임하고 똑같다. 그래서 아까 성공으로 가는 법칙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제1법칙, 저희가 5가지 법칙이 있거든요. 제1법칙으로 많은 사람을 만나라. 뭐라고요? 많은 사람을 만나라. 네, 사업 기반을 초기에는 다들 보시게 되면 명단 작성해와라 하면 20명을 줘도 20명을 다 작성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쵸? 왜 그럴까요?
그쵸. 얘는 부자라서 안 돼. 얘는 가난해서 안 돼. 얘는 뚱뚱해서 안 돼. <laughs> 얘는 너무 말라서 안 돼. 그리고 또 뭐예요? 나이가 많아서 안 돼. 나이가 너무 어려서 안 돼. 이유를 본인들이 다 대고 나니까 남는 사람이 10명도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판단하지 마시고 누구든지 다 적어보셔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렇게 했을 때 중요한 거는 그분들이 정말 이렇게 후원을 했어요. 예전에 제 N사에서 있다 왔어. 진짜 잘할 거야. 무슨 발? 대발. <laughs> 아, 문어발. 그러면 한 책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막상 딱 들어오니까 소비자야. 근데 정말 제가 하겠어? 근데 하겠대. 들어왔어. 대박이야. PPPS 하루 만에 다 하고. 진짜 그런 라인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판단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사람들은 그렇게 달라요. 이렇게 성공할 때는 또 변신이 된다니까요. 네. 그렇게 해서 첫 번째 법칙이 바로 이렇게 많은 사람을 만나라. 두 번째 법칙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네, 어렵잖아요. 하나만 더 붙었어요. 더 많은 사람을 만나라. 계속해서 전화하고 미팅 약속을 잡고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라. 우리가 미팅 약속을 많이 잡으란 얘기는 그만큼 사람을 많이 만날수록 효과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아까랑 좀 비슷한 맥락인데 제 명단을 쓰라고 했더니 5명을 썼어. 5명을 쓰고 났는데 그 5명도 내가 만만한 사람, 얘는 내가 말하면 되래 라고 생각하고 5명을 썼는데 갈 때마다 어떻게 돼요? 거절을 당했어. 그럼 5명이 다 끝나면 그 사람 어디로 가야 돼요? 지구로 가겠죠. 마이홈으로. 그렇지만 명단을 200명을 썼다. 200명을 썼어. 근데 내가 10명한테 다 얘기를 했더니 그 사람들이 다 거절했어. 몇 명 남았어요? 그렇죠. 그러면 아직도 남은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 사업은 할 만한 사업이에요? 아니에요? 그렇죠. 제3법칙. 뭐예요? 네, 더더 많은 사람을 만나라. 반복적으로 당신의 이야기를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하라. 예, 예수님은 아니시지만 많이 전달해야 돼요. <laughs> 왜냐하면 전달한다는 얘기는 제가 행동을 한다는 얘기고 전달할수록 어떻게 해요? 제가 성장하는 거죠. 전달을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정체되고 멈추고 오히려 후퇴, 네, 퇴보되죠. 좋은 용어 좋아요. 네, 그래서 이 세 가지 법칙 어렵나요? 쉽죠? 예, 이 세 가지 법칙만 지킬 수만 있다면 뭐래요? 예, 엄청나게. 첫 번째 법칙이 뭐였어요? 두 번째는 뭐예요? 세 번째는? 유산화 쉬워요, 안 쉬워요? 네, 맞아요. 자, 이 세 가지를 계속 반복하시면서 4법칙, 평균의 법칙을 활용하라. 우리가 마찬가지지만 사람들을 만나면서 내가 10번을 갔는데 20번을 갔는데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가계부를 쓸 때도 얼마를 썼는지 평균치를 내게 되면 내가 뭐 200만 원 썼는지 500만 원 썼는지 알 수 있게 되잖아요. 뭐 보험 판매직도 보면 나갈 때마다 내가 몇 건을 했어, 얼마 정도의 뭐 월납을 했어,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유사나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평균의 법칙을 이용하면 좋은데 어떻게 활용하냐? 제가 10명을 만났을 때 관심을 가지는 사람이 몇 명인지 통계를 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에게 맞춰서. 그리고 두 번째, 그 중에서 몇 명이 사업 설명을 들을지, 그리고 그 중에서 몇 명이 사인을 할지, 그리고 사인한 사람 중에 몇 명이 사업을 하는지. 그래서 보시게 되면 10명에서 물음표가 3개죠. 10명을 만나서 관심을 가지는 사람이 몇 명일까 했더니 그 10명 중에서 사업 설명 듣는 사람이 몇 명이 되겠죠? 그리고 사업 설명 듣는 사람 안에서 사인을 한 사람이 몇 명이고, 그 사인한 사람 중에서 사업을 하는 사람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해 가시죠? 예. 이렇게 되면 예를 들면 그래요. 10명을 만났어. 근데 사업을 하는 사람이 한 명이야. 근데 내가 2명을, 10명을 소개해서, 아니, 10명을 만나서 2명이 사업을 한대. 그러면은 제가 4명을 사업하게 만들려면 몇 명을 후원해야 돼요? 그렇죠. 20명. 그러니까 10명을 만나서 1명을 사업하게 하면 10명만 만나면 되고, 우리 유사나는 몇 명을 소개해야 돼요?
4명.
그러면 제가 몇 명을 만나야지 4명이 되죠? 그렇죠. 더하기 되게 짜잘하시네. 자, 네트워크 마케팅에 사업의 평균율이 여기 있어요. 아까는 저를 기준으로 했다고 한다면 이번에는 이 네트워크의 평균율인데, 이거 보시면 뭘 뜻하는지 아시겠죠? 아시는 분 한번 손들어서 얘기해 보실래요? 오, 예, 이영래님. 뭐예요?
10명을 만나면 6명을 관심을 보이고 3명은 먹고 1명은 사업을 한다. 사인.
그렇죠. <laughs> 어부지리로 이겨서 내가 이따 선물 줄게요. <laughs> 어부지리로 이겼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10명한테 사업을 전달하면 4명은 선입견을 가져요. 그쵸? 관심도 없어요. 관심도 없고, 6명은 그래 한번 들어볼게. 3명은 사인을 했어. 그리고 1명은 사업을 하는 거죠. 왜 3명 중에 1명만 사업할까요? 사인은 3명 했는데? 다 알잖아요. 1명 어디 갔어? 집으로 갔어. <laughs> 두 번째는 그냥 먹고만 쓴대. 그렇죠. 그런 경우 다 많으시죠? 그래서 10명에게 연락하면 6명이 관심을 보이고 그중 3명이 사업에 사인을 하고 1명이 성공한다. 예, 그렇게 평균율을 내게 되면 우리가 이거에서 얻어갈 수 있는 거는 뭘까요?
그쵸? 내가 10명, 9명을 했어. 다 거절했네? 근데 평균율을 보니까 10명 중에 1명은 된대, 안 된대? 그러면 자신감을 갖고 또 누구한테 나가는 거예요. 그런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게 이 평균율이라는 거죠. 자, 제 5법칙 마지막이에요. 평균율을 향상시켜라. 누구든지 80점 이상만 맞으면 거기가 커트라인이래. 근데 80점 이상 더 맞고 싶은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평균율을 올려야겠죠. 그러면은 더 많이 만나면 되는 거죠. 여기 보게 되면 성공 단계에 오르지 못하는 이유는 설득하지 못한, 그 10명 중에 설득하지 못한 가망 고객이 아니라 뭐예요?
아직 만나지 않은
그쵸. 아직 만나지 않은 가망 고객. 내 가망 고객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성공률은 더 좋아지죠. 아까 게임 그걸 다시 한번 연상을 하셔야 돼요. 게임을 많이 할수록 그 게이머가 프로 게이머가 되듯이 자꾸자꾸 사람을 만나다 보면 나는 프로 네트워커가 된다. 그래서 사업을 성공하고 싶다면 더 많은 사람을 만나면 된다. 여기 오게 되면 이제 언제 가망 고객을 만나래요? 내가 이번 연도에는 무조건 50명을 만날 거야. 그렇게 한 사람은 50명을 만나고 자기 기준으로 끝나는 거죠. 그렇지만 저랑 구영화 리더님하고 다르다고 한다면 저는 100명을 만난다고 쳐요. 그러면 그거만큼 더 성과가 더 좋겠죠. 그래서 내년에 만날 사람을 굳이 내년에 만날 이유 있어요, 없어요? 딴 데 가요. A사. 딴 데 가요. N사. <laughs> 가기 전에 미리 잡는 게 맞겠죠. 그래서 내년도에 가망 고객도 어차피 내가 지금 사업할 거라면 지금 가망 고객을 해서 계속해서 연결을 해야 된다는 거죠. 꼭 유사나를 알리지 않더라도 어떻게 해야 돼요? 친분관계를 계속 맺어야 돼요. 그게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250 프로젝트랑 똑같죠. <clears throat> 그러면 사람들을 만났을 때 좋은 결과를 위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네, 보게 되면 뭐래요? 얼음 녹이기. 이 열쇠가 얼고 있죠. 얼었죠. 얼음을 녹이는 방법은 뭐냐? 그 사람의 마음을 녹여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그 사람하고 오랜만에 만났어. 3년 만에 만났는데 영화야 나 유산하는데 너 디톡스 안 할래? 어때요? 아, 뭐야. 누구 말대로 몇 년 만에 연락하면 보험 회사 아니면 <laughs> 4단계라더니 이런 거야? 이럴 수 있잖아요. 그렇지만 우리는 그런 아니죠. 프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얼음 녹이기, 아이스 브레이커 생각나시죠? 그래서 너 요즘 어머 이게 너무 예뻐졌다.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한번 스캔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또 뭐 해야 돼요? 일상적인 얘기를 하는 거죠. 아이들은 어때? 우리 폼기법 다 아시잖아요. 그렇죠? 패밀리를 물어보고 O는 뭐죠? 직업, 직장은 좀 어때? 그 다음에 또 R은 뭐예요? 레크리에이션. 여가 시간엔 뭐해? 그 다음에 M은? 머니에도 머니가 중요하죠. 그런 걸 다 물어보시면서 유사나랑 관련 없이 그분을 녹이게 되면 얼음이 녹인 다음에 분위기가 되면 그 다음엔 뭐 하냐? 이제 그 사람의 핫버튼을 찾아야 돼요. 핫버튼을 찾아야 되는데 그 사람의 관심사를 찾아내야 돼요. 내가 남편이 너무 돈을 못 벌어와. <laughs> 경제사정도 없어 죽겠는데 나한테 아까 전에 말한 거지도 프로모션만 얘기해. <laughs> 그러면은 이게 마음에 와닿아요? 안 와닿죠. 그리고 나는 건강이 중요해. 근데 나한테 계속 이거를 돈만 벌지. 그러면은 서로 코드가 안 맞는 거예요. 저는 지금 직장 생활하고 이렇게 살면서 가장 저한테 맞는 게 뭐냐면 사람들하고 이제 관계를 코드가 맞는 사람이 제일 좋아요. 제가 무슨 얘기를 했을 때 눈높이가 맞다고 하는 거죠. 그렇게 코드가 맞는 사람하고 어쨌든 평생 사업을 하든 제품을 먹든 그렇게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람의 관심사를 찾아내면 이렇게 열이 나죠. 핫버튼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 방법이고요. 이 두 가지 하기 쉬우시죠? 네, 그래서 좋은 결과를 만들기 위한 첫 번째 방법 뭐라고요? 얼음을 녹인다. 두 번째 방법은? 네, 아주 좋습니다. 자, 우리 유사나를 하는 목적이 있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이 사업에 참여하게 된 주된 이유가 있어요. 부러우시죠? 저 누워있고 싶어요, 저도. <laughs> 예, 주된 이유. 이 9가지가 있는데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이 9가지를 유사나 안에서 찾으려고 오신 분 손 들어보세요. 그쵸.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희 신랑이 다들 아시겠지만 저희 신랑이 복사집 하다가 추가 수입으로 200만 원만 벌어보자. 그게 유사나였거든요. 그래서 추가 수입도 마찬가지고 이 많은 것들을 사실 하나를 딱 통틀어서 할 수는 없어요. 다 갖고 싶은 것들이에요. 그래서 유사나로 인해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사업을 하고 있고 그리고 평생 사업으로 가져가고 있는데 제가 질문을 한 5명 드리고 싶었는데 전주원 리더님 잠깐 일어나 주시겠어요? 네, 코드가 맞아서. <laughs> 자, 이 중에서 가장 나한테 지금 딱 떠오르는 나한테 가장 최상위의 순위가 되는 건? 네, 간단하게 대답해 주셔도 돼요. 재정적 자유? 이유가 뭘까요? 네. 꿈을 다 이룰 수 있을 것 같으세요? 꿈을 이룬다는 게 왜 중요하죠?
그냥 사업하기 전에는 그냥 막연하게 그냥 뭐가 하고 싶다, 뭔가 갖고 싶다 이런 생각이었는데 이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목표라는 게 생기고 나니까 제 삶의 변화가 그리고 제 주변에서 제가 느꼈던 건 성장을 하더라고요.
네. 네.
화내던 신랑한테 참을 줄도 알고 <laughs> 아이한테도 좀 화를 덜 내게 되고 그래서 항상 그냥 그 얘기 있잖아요. 웃으면서 웃고 다녀요. <laughs>
그럼 만약에 삶의 변화가 안 생긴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되게 우울하고 힘들고 몸이 아팠던 거는 그냥 금전적인 문제는 아니라 아마 변화를 못 느낄 수 없어요.
네.
진짜
그렇죠. 그래서 변화를 느낄 수 없다면 마지막 질문이에요. 걱정되는 건 또 혹시 있으시나요? 변화가 만약에 안 생긴다면?
희망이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뭘 해야 돼요? 그렇죠. 예, 제가 이따 선물 드릴게요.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이렇게 질문을 했던 이분의 지금 핫버튼은 뭐예요? 느끼셨죠? 설마 못 들은 거 아니시죠? 예, 이분의 핫버튼은 어쨌든 지금 이거로 인해서 본인이 변화하고 그 변화로 인해서 삶이 달라지는 걸 원하고 계세요. 그쵸? 이 황금 질문이에요. 요즘 황금, 저희가 <laughs> 화이버즈를 먹어서 황금 음란을 싸지만 이제 황금 질문이에요. 제가 말한 대로 다 당신이 얻고 싶은 것은 아까 그 중에서 뭐냐 질문하고, 두 번째로 그 이유가 뭐냐, 그 다음에 그것이 당신에게 왜 중요하냐, 그렇게 되지 못했을 때 어떤 결과가 생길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부분이 걱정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순서대로 뒤죽박죽 물어보시면 안 돼요. 첫째 부르고 셋째 부르고 부르시면 안 되고요. 예, 1, 2, 3, 4, 5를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부르시게 되면 그분의 핫버튼이 눌러진다는 거죠. 그래서 무슨 질문? 황금 질문. 사실 이거 황금 질문을 많이 해서 제가 선물도 드리려고 여기 갖고 오긴 했는데 어쨌든 오늘 대답해 주신 분한테는 제가 선물 다 드릴 거예요. 네. 그래서 이 황금 질문으로 인해서 그분들이 핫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사업하시기 어때요? 수월하죠. 네. 이거 예전에 이윤서 리더님도 갖고 다니셨는데 저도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이렇게 서서 얘기를 했지만 이렇게 주면서 얘기하는 거죠. 너 이 중에서 어떤 걸 원하니? 그죠? 그러면서 대화가 시작되면 쉬워요, 안 쉬워요? 근데 뭐 유산하고 어떻고 막 이렇게 얘기하면은 아, 쟤 다단계 얘기하려고 <laughs> 왔나 보다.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다가갈 때는 아직은 그 사람들이 민간인이기 때문에 민간인답게 <laughs> 다가가 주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여기 아까 전에 말한 거 9가지 다 들어가 있죠? 이거를 잘 활용하셔서 언제든지 제가 꺼내서 누구든지 그냥 이렇게 아시는 분 아니어도 콜드라도 마찬가지잖아요. 콜드라도 얼굴이 표정이 되게 안 좋아. 그럼 표정 안 좋은 사람, 그 사람 뭔가 집안에 일이 있는 거야. 그치? 그럼 집안에 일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무슨 일이 있는지 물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누구 아파요? 이런 얘기 물어볼 수 없잖아요. 그럴 때 이런 거 한 번씩 내밀어. <laughs> 혹시 이 중에서 원하는 게 혹시 있으세요? 질문하기 좋잖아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된다는 거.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활용하고 있고 리더님들도 활용하시게 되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여기 올려놨습니다. 이게 모두 다 어디에 있는 내용이냐? 그렇죠. 이거 읽으셨죠? 그냥 제가 다시 한번 summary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질문이 답이다 이 내용이 다 들어가 있고요. 한번 쭉 읽어보시면 이게 나한테 얼마나 도움이 된다는 걸 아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시간이 조금 없는데 간단하게 이건 진짜 완전히 주마간산으로 지나갈게요.
유형별로 사람 친해지는 노하우. 왜 이걸 제가 넣었냐면 사람 마음은 정말 10개 물속은 알아도 사람 한 사람 마음은 잘 모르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을 뭐 가슴형, 머리형, 그 다음 또 뭐 있죠? 장형 세 가지로 구분을 하지만 어디지? 구글 어플에 예전에 이걸 다 지면으로 썼거든요. 구글 어플에 가시면 DISC라고 해서 여기 유형 검사가 있어요. 혹시 아이하고 내가 좀 안 좋다 그러시는 분들도 여기다 한번 해보시면요. 아이가 왜 그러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그 성격 유형에 따라서. 그래서 DISC를 어플 받아서 쓰시게 되면요. 여기 자세하게 주도형, 사교형, 안정형, 신중형 해갖고 다 나오거든요. 근데 너무 자세해요. 여기 보면 잘 안 보이시죠? 이 사람의 장점도 있고 그 다음에 칭찬하는 법까지 나와 있어요. 그러면 화법이 나와 있다는 얘기잖아요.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해보시고 이걸 사업에 활용하는 방법은 뭐냐. 내가 이 사람들한테 사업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그쵸? 사업 설명을 할 때 그 사람의 그 어떤 성격인지 알면은 더 말하기가 좋다는 거죠. 그래서 D형, 일을 좋아하는 주도형 이런 사람들 많죠. 그러면은 여기 보면 관심사가 일과 성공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야. 그럼 이 사람한테 사업 설명할 때는 어떤 포커스를 맞춰서 해야 될까요? 시간이 없으니까. <laughs> 큰 팀, 큰 그룹에 성공하는 리더가 될 거야, 너는. 이 사람은 그런 사람이잖아요. 그쵸? 뭔가 자기는 어딘가의 리더가 되길 원하기 때문에. 자, 그럼 I형. 사람을 좋아하는 사교형이에요. 사람을 너무 좋아해. 그래서 이 사람의 관심사는 사람, 쇼핑, 즐거움. 그다음에 헤어스타일, 패션 스타일 뭐 이런 거 좋아해. 강현주 리더님 막 이런 거 좋아할 것 같아요. 이런 사람한테는 우리가 뭐라고 사업 설명을 하면서 이 사람한테 딱 끌어야 될까요? 아, 이뻐. 예. 가자. 어디가? 아까 거제도도 가고 어디 가고 여행 프로모션 어느 날 다 가요. 그럼 어떻게 돼요? 본인이? 완전 변화되죠. 거기에 또 주인공도 되고 자기가 이때까지 안 입었던 뭐든지 간에 페티코트를 입어서라도 어쨌든 뭔가 낑겨 입겠죠. 예, 그렇게 입고 나와는 다른 나를 만날 수 있는 곳이 바로 여기예요. 그래서 I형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걸로 가시면 되게 편하게 갈 것 같아요. 그리고 S형, 변화를 싫어하는 안정형. 저 예전에 저예요. 야, 순정이 어디 갔어? 저기 있는데? 있는 듯 없는 듯. <laughs> 네, 그런 사람이죠. 근데 정말 좋은데 중요한 건 이제 배려심하고 성실하고 이래요. 이런 사람들은 그런 좋은 장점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한테는 안정형이라 했잖아. 안정형. 안순정이 아니라 안정형. 플랜 B가 유산화가 될 수 있어. 그리고 또 뭐예요? 안정적인 노후 생활 원하니? 저도 우리 신랑이 이걸 반대한 이유가 뭐예요? 아, 저 복사집에 1,000만 원 버는데 안정적인데 왜 자꾸 딴 데 가서 이게 이상한 거 한다는 거야 이랬거든요. 아시겠지만 자영업자들이 돈이 따박따박 들어오잖아요. 저는 어쨌든 안정적이었어요. <laughs> 직장인보다 더 안정적인 자영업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노후의 안성맞춤이라는 걸 어필해 주시면 이분도 사인 안 할 리가 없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C요. 논리적인 신중형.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도 원칙하고 가정, 계획과 관심 많은 사람 많죠. 남자분들 중에서도 왜 일부러 PDR을 책을 사시는 분도 봤어요. 저희 파트너 중에 PDR 책을 사셨어요. 왜냐하면 자기가 다 조회해보겠다고. 네. 그리고 또 뭐예요? 본인이 다 조회해봐야 돼. 공정거래위원회 등록돼 있는지 뭐 있는지 다 들어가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검증된 자료를 그냥 보내줘. PPT로. 자꾸자꾸 보내주고 정확한 데이터로 이 사람한테 말할 게 아니잖아요. 요즘에 네이버가 다 있는데. 그쵸? 그래서 뭐든지 자기가 검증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그 사람을 언쟁을 안 하는 방법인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스피치를 시작해서 스피치를 끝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저의 기준으로 넣었는데 진짜 말 잘하는 사람들 부럽잖아요. 그래서 말 잘하기 위해서 뭔가 하는데 말 잘하기 위한 5가지 팁이 있는데 그 전에 제가 이제 OX 퀴즈를 낼게요. 화려한 언변이 말 잘하는 것이다. O, X. O, X. 화려한 수식어 같은 거 필요 없어요. 그냥 순간순간 즐겁게 대화할 수 있는 게 가장 좋다는 거고요. 두 번째, 말하기를 일부러 익힌다는 건 어색하다. 그렇지만 익힌다는 건 익힐 수 있다. O, X. 오, 맞아요. O예요. 그래서 사람이 계속해서 어떻게 보면 이게 익숙하도록 그렇게 익힐수록 본인이 개선된다는 거죠. 저도 여기 와서 말 못해갖고 아시죠? 45만 원 주고 저기 스피치 학원 갔다 온 거. 그러니까 김기순 원장님 그 서커가 돈이 안 비싼 거예요. 아셨죠? 예. 그래서 5가지 법칙이 있는데 자기 자신과의 대화를 한다. 사이코 아니에요. 사이코가 아니라 본인이 본인한테 단점이 있는 걸 남한테 못 말할 때 누구한테 말해요? 나한테 말해. 그치? 순정이하고 순정이가 말했어. 야, 나 오늘 왜 이렇게 주름 많아 보이니? 어디 가서 말 못하는 거 나 혼자 얘기해. 예, 그렇게. 그리고 입에서 나오는 대로 말하면 안 된다. 여기 보면 이번에 강원도에 갔다 왔는데 말이야. 런닝맨에서 갔던 정동진 크루즈에 갔다 왔거든 했더니 뭐래요 얘가?
아, 나도 런닝맨 생각했는데.
응, 그 다음에 정동진에 유명한 조개구이집이 있는데 거기서 파는 게 그랬더니 뭐래요? 둘이 대화 돼요? 거기 그 문장 하나만 갖다 놓고 저기 자기가 먹고 싶은 거 얘기하고 있어. 이러면 안 된다는 거. 세 번째, 자기 이야기만 하지 않도록 경계한다. 이거 다들 아시겠지만 경청이 중요한 거고, 야, 내가 말이야 어저께 어딜 갔는데 거기서 조인성을 봤잖아. 내가 이렇게 잘 돌아다니니까 너무 재밌어. 자기 얘기 막 하는 사람. 이 언어로 보여요? 언어 아니에요? 언어 아니죠. <laughs> 네, 맞아요. 이제 네 번째, 상대의 관심사에서 대화 소재를 찾아.
요즘 뭐 나라가 어지럽긴 한데 이 사람은 이제 국회 얘기만 하는 거예요. 국회가 어땠건 말이야, 정부가 어땠고 말이야. 이 사람은 지금 패션에도 관심이 있는지 아니면 본인이 다른 거에 관심이 있는데 자기 얘기만 하는 거. 이것도 정말 안 되는 거고요. 마지막 케이스 이제 확신을 버려라. 내 생각이 다 맞다고, 내 거가 다 맞다고 하지 말란 얘기예요. 그래서 더킹보다 공조가 재밌다? 그럼 자기 취향이죠. 그쵸? 조인성보다 현빈이 최고야. 다 똑같은 말이고요. 남자 군대 갔다 와야 돼요? 안 갔다 왔어도 되죠. 그리고 거기 맛집 아니지. 아니, 내 맛은 기호에 따라 달라요. 그 다음에 벚꽃이 꽃 중에 꽃이야. 저는 아까 튤립 좋아해요. <laughs> 근데 본인이 생각이 다 맞다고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것들을 아직 못하셨다면 시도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연습하고 시도하고 계속 반복하다 보면 본인의 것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글귀예요. 행동을 바꾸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꾸면 예, 전주원 리더님도 마찬가지셨지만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희가 유사나를 만나서 처음에는 이거 내 인생이 나쁘게 바뀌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어떻게 보면 저의 이름을 걸고, 그리고 이 사업이 사실 2만 원? 그리고 제가 먹고 쓰고 하는 게 전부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누리고 해줄 수 있는 이 유사나가 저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고요. 여기 계신 분들도 성공하는 리더님 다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